안녕하십니까. 정우성형외과의 이정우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안면윤곽 V라인 재수술 엑스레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원에서 턱끝 축소술과 양측 사각턱 축소술, 즉 V라인 수술을 받으시고 재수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해 주신 환자분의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이전에 수술에 사용했던 고정핀은 그 후에 수술로 제거된 상태지만 빨간색 화살표를 보시면은 반대편에 비해서 절골로 뼈가 이동한 후에 접촉이 정확하지 않아서 뼈에 골화로 뼈가 붙은 게 아니라 섬유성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색 화살표 보시면은 옆턱, 사각턱, 앞턱 수술한 후에 옆에 사각턱 축소술을 했는데 이 앞턱과 옆턱 수술의 경계 부위가 정확하게 절골이 되지 않아서 층계 부분이 남아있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모습 엑스레이입니다. 흰색 화살표 쪽을 보시면은 정면 엑스레이에서 보였던 층계 부분이 여전히 옆에 엑스레이에서도 보이고 있고요. 빨간색 화살표 소견도 역시 턱끝 축소술 후에 뼈의 접촉이 정확하지 않아 생긴 그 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V라인 재수술 수술 계획은 우선 T자형 절골술을 이용해서 가운데 뼈를 빼내고 좌우뼈를 이동시켜서 턱끝의 좌우폭을 줄여주고요. 이전 뼈 수술 시에 있었던 불안정한 접촉을 정확하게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턱, 턱끝에 턱끝을 줄여놓은 후에 양쪽 옆에서 긴 곡선 절제술을 이용하여 가지고 턱끝과 그 층져 있는 부분을 매끈하게 정확하게 절골을 해줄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재수술한 후에 엑스레이 소견이 되겠습니다. 턱끝 T자형 절골술 후에 이전에 비해서 좌우폭이 줄어든 소견을 보이고 있고요. 정확한 고정으로 인해서 거의 뼈의 접촉면에 빈틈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엑스레이상 약간의 빈틈은 강한 섬유성 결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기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턱끝에는 여러 표정 근육들이 붙는 곳이기 때문에 뼈의 작은 틈들은 표정근의 미세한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빈틈없이 맞춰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옆턱에서 앞턱으로 이루어지는 절골선도 층이 없고 층짐이 없이 잘 맞는 절골이 잘 되어 있는 엑스레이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재수술 후 옆모습 엑스레이 소견도 접촉면이 잘 맞고 고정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모습의 수술 전 엑스레이고 수술 후 엑스레이가 되겠고요.
정면 모습에서도 수술 전 엑스레이와 수술 후 엑스레이 좌우폭이 줄어들면서 층계 소견이 없어진 뼈가 접촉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엑스레이 소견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면윤곽 수술은 얼굴 뼈에서 이루어지어 세세한 부분이 다 밖으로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미세한 차이나 작은 틈이 얼굴 표정에 작은 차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안면윤곽 수술도 눈, 코 수술만큼 섬세하고 꼼꼼하게 맞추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 저의 원칙입니다. 지금까지 정우성형외과 이정우 원장이었습니다.